TV, 신문, 인터넷 기사의 공정위 뉴스에서 한 번쯤은 보고 들었던 그 단어, 하지만 무슨 말인지 알쏭달쏭했던 적 있었죠? 정확한 그 뜻을 알려주는 공정상식 퀴즈.
거시경제 및 규모 확대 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해 기업 부담은 과도하게 커진 반면 시장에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데 한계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현행 공시제도 전반에 대한 분석과 다양한 이해관계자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합리적인 공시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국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2. 독점적 시장 구조 만들거나 부당한 내부 거래를 통한 불공정 거래 등과 같은 행위를 막기 위해 일정 규제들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1. 공공집단 2. 기업집단. 은 동일인, 즉 개인이나 법인이 사실상 사업 내용을 지배하는 회사의 집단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정한 이것을 대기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정답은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